자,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또 이렇게 칠월 이십칠일 일요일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자, 아무래도 이제 이 네이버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최근에 주가가 쭉 크게 한번 올라왔었다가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면서 정말 우리에게 지금 많은 기회를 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네이버라는 종목을 우리가 좀 이제 확실하게 매수를 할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저는 사실 이 네이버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오늘 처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이제 여러 번의 이런 영상과 함께 네이버라는 회사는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꾸준하게 앞으로 요 에이아이 시대에 있어서 정말 진짜 대장주는 네이버다라고 제가 일 년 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네이버라는 종목 제가 말씀드린 뒤로 이제 주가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자, 그럼 앞으로 요 네이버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네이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지금 이 네이버라는 회사를 왜 계속 여러분들께 지금이 기회다, 지금이 기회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냐면, 사실 저는 이제 여러분들 나스닥에 있는 그 시가총액 일 위, 이 위의 기업들을 딱 보면서 아, 이제는 정말 전 세계 트렌드 자체가 지금 바뀌어져 있는 상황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여러분들 예전에 그 나스닥에 여러분들 그 불변에 절대로 변하지 않았던 그 시가총액 일 위는 누구였습니까? 당연히 애플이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그냥 예전엔 여러분들 이렇게 딱 하드웨어 하나가 짱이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트렌드를 이끌어 가면서, 자, 이제 그 트렌드를 항상 남들에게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그러면서 이런 하드웨어들을 사람들에게 이제 꾸준하게 판매하고 있었던 이런 애플이라는 회사를 어떤 회사가 넘볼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뭐 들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런 영향력을 행사를 했었죠. 자, 근데는 이제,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이 사업의 그 구조 자체가 한 가지만 가지고는 안 되는 시대가 돼버렸다라는 게 요번에 확실하게 드러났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나스닥의 시가총액 일 위는요, 마이크로소프트고요. 그리고 이 위가 지금 엔비디아, 얼마 전에 또 밀려났습니다. 근데 이걸 딱 보면 여러분들 무슨 생각이 들어요? 자, 예전에는 이제 하드웨어를 그냥 공급하고 있었던 이런 회사들이 시가총액 일 위를 그냥 무조건 잡고 있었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제 소프트웨어를 공급을 해줄 수 있을 이 회사들이 이제는 시가총액 일 위의 자리에 앉았다. 그렇다라는 말은 이제는 여러분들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바로 에이아이 시대가 이제 오면서 어쨌든 이 에이아이라는 게 이제 딱 출현을 하면서 정말 사람들이 어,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요. 실제로 여러분들 사람 열 명, 이십 명이 해야 되는 일을 이제는 에이아이 진짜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돼버리다 보니까 사실 이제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에이아이를 진짜 안 쓰면 이제는 바보다라는 말을 들을, 들을 정도로 에이아이의 기술 개발이 엄청나게 빠르게 진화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어쨌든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발전을 시키려면은 자, 이 데이터라는 것과 이걸 이제 학습을 시키기 위한 여러분들 저장 공간인 클라우드가 당연히 필요한 건데, 이 두 가지를 지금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국내 유일하게 지금 어 그 뭐냐 운용을 하고 있는 회사가 누굽니까? 네이버밖에 없어요. 왜? 데이터, 검색 포털 사이트, 클라우드. 지금 이 네이버라는 회사가 스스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더 추가적으로 이제 이렇게 늘리기 위해서 얼마 전에 엘지 씨엔에스와 함께 여러분들 이렇게 공급 계약도 맺은 적이 있었죠. 엘지 씨엔에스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이 건물의 인프라를 이용을 해서 여기에다가 어 그 뭐냐 네이버라는 회사에 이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더 추가적으로 확충을 하려고 하는 이런 지금 계약까지 맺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 두 가지의 사업을 동시에 영위하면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회사는 네이버밖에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지금 나스닥 일 위가 여러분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모습이 저는 나중에 미래, 정말 먼 미래에는 네이버 같은 이런 회사가 여러분들 우리나라 진짜 코스피 시가총액에 뭐 정말 일 등, 이 등 자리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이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회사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삼십칠조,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 회사 피이알이 열아홉 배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라는 거는 저는 이거 너무 저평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진짜 장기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다가오는 에이아이 시대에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회사다, 그 중에서 정말 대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라서, 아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네이버라는 종목에 슬슬 이제 매수 타점까지 와 있기 때문에 그럼 내가 어디에서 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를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 네이버라는 종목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네이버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네이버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끌고 가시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정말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네이버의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네이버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네이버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네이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네이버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네이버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장이 계속해서 삼천 포인트 위쪽에서 이렇게 자리를 딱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들이 시장에 굉장히 많이 또 생겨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생겨나는 이런 기대감들 때문에 사실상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여러 종목들을 다들 매수를 하고 계실 건데요. 사실 요번에 나와주는 상승장은 코로나 때 상승장과는 차이가 있어요. 이때 당시에는 유동성으로 시장을 끌어올렸었기 때문에 이제 모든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 수급 내에서 수급이 쏠리는 섹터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자, 이제 우리가 아무 종목이나 매수한다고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칠월 이십칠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금요일에는 어떤 도움을 드렸었느냐, 보시다시피 칠월 이십오일, 자, 제가 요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다 메시지 보내드렸었는데, 자, 그럼 과연 이 아모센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럼 과연 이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딱 봤을 때, 자, 이 종목을 보시면 금요일에 이렇게 거의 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께서는 자, 매일마다 이런 주요 종목들 받아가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당장 내일부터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텔레그램 방에 김재성님께서 또 한 시 사십삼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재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도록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정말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들어와서 당장 내일부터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에 딱 클릭을, 클릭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딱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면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이제 많이들 입장하시고 확실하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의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아, 오월 이십사일 영, 어, 이런 뉴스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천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열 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캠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하는 부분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딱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여러분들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무엇인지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